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물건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부동산 전문가협회의 김정미 원장님 자리하셨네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김정미 원장과 함께 부동산 정보를 쉽게 알려주는 부동산 바로 알기로 먼저 시작을 좀 해볼게요. 어, 백 세 시대에 어울리는 노후 대비를 위한 강의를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지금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저 초기 좋은 강남 아줌마가 이제 다음 주부터는 잠깐 제가 어디 먼 곳을 좀 여행을 해야 돼서 좀 쉴 텐데요. 다음 주부터는 당분간 좀 못 볼 듯합니다. 좀 아쉬운 감이 들고, 오늘로써 부동산 부자되기 어, 강의를 또 시작해 보겠는데, 오늘은 정말 중점적으로 저도 이제 실질적으로는 나이가 어려 보이지만 어, 중반을 훨씬 넘겼기 때문에 향후에는 백 세 시대라 볼 때 중반을 넘긴 겁니다. 그래서 노후 대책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부분이 있어서 오늘은 <clears throat> 좀 현실과는 거리가 떨어졌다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 분야는 반드시 우리가 같이 공부하고 지나갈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오늘 노후 대책에 대해서 얘기해 봤는데 왜 그러면 노후 대책을 준비하고 왜 생각을 해야 되는지, 제가 <clears throat> 어, 작년에 어, 너무 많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그런지 중요한 수술을 했죠. 바로 암 수술을 했습니다. 암 수술을 하면서 평생 저는 정말 일도 열심히 하고 많은 돈을 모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가 딱 암 수술을 하다 보니까 웬만한 사람들은 저는 이제 일 기도 아니고 삼 기였습니다. 그러다 일을 더 이상 못하고 병치레만 해야 되다라는 생각을 했을 때 가장 많이 엄습해왔던 게 바로 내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업은 어떻게 정리될 것이며, 아들이 지금 대학생인데 노후 대책은 어떻게 할 것이며, 우리 아들은 어떻게 키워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암에 걸리다 보니까는 이 수술 비용이나 또 들어갈 돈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제가 긍정적인 마인드고 미래에 대해서 별로 걱정을 안 하는 사람이어도 굉장히 불안감이 엄습해왔을 때, 아, 정말 노후 대책은 필요하구나. 근데 언제요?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필요하지 않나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노후 대책, 우리가 백 세 시대라고 하죠. 얼마 전에 제가 사람들을 만났을 그렇습니다. 향후에 가장 슬픈 거는 바로 내가 나의 노화를 막을 수 있는 약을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랍니다. 친구는 돈을 많이, 돈이 많고 노후 대책을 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오십 살로 보이는데 어떤 친구는 병들어도 간호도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팔십 살의 나이를 옛날 그대로 먹을 때 굉장히 서글픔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나이 들면 점점 더 외로워지는데 돈이 없다 생각해 보세요. 모든 자신감을 잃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노후 대책을 하라는 의미로 오늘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어, 우리 김정미 원장님의 강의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요.
자, 오늘
아, 잠시 후에 소개해드릴 핫트렌드 매물 먼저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화면으로 먼저 만나볼게요. 네, 오늘 서초동과 양재동 매물 만나볼 건데요. 첫 번째 만나볼 매물은 서초동 매물입니다. 아, 이, 삼 호선 교대역에서 도보로 약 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대지 면적은 십일 점 오칠 제곱미터, 실사용 면적은 삼십이 점 삼팔 제곱미터입니다. 아, 준공은 이천십칠 년 팔월에 예정이고요. 방 한 개, 그리고 거실과 욕실, 테라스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층수는 총 오 층 중에 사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격 살펴보겠습니다. 이 매매 금액은요, 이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예상되고요. 임대 금액은 전세 시 일억 팔천만 원이 예상됩니다. 아, 월세는 이천만 원에 월 칠십오만 원 예상되고요. 대출 금액은 일억 삼천만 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투자 금액은 전세 시 사천오백만 원, 월세 시 칠천오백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이어서 두 번째 만나볼 매물도 소개해드릴게요. 양재동 매물인데요. 삼 호선 신분당선과 양재역에서 도보로 약 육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대지 면적은 십칠 점 오이 제곱미터, 실사용 면적은 오십구 제곱미터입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에 이미 준공이 완료된 본 매물은요. 방 세 개와 거실, 그리고 복층 구조의 욕실로 되어 있고요. 총 오 층 중에 오 층에 위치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이 건물의 매매 금액은요, 어, 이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예상되고요. 임대 금액은 전세 시 이억 육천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월세 시에는 삼천만 원에 월 백만 원에, 어, 월세가 가능하고요. 대출 금액은 일억 팔천오백만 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투자 금액은 전세 시 삼천오백만 원, 그리고 월세 시 팔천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네, 잠시 후에 이렇게 김정미 원장과 함께 두 가지 매물 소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채널 계속해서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김정미 원장님 만나서요. 강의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니 저번 다음 주부터 안 나온다 그랬더니 마이크가 말썽이었습니다. 잠깐 아웃됐었죠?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후 대책 백 세 시대이기 때문에 인생 이 막이 열립니다. 저도 쉰 살이 넘었기 때문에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볼 수 있겠죠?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는 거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감?
더군다나 이게 없으면 더욱더 불안하겠죠? 바로 돈입니다. 이 돈을 어떻게 모으느냐, 어떻게 잘 굴리느냐에 따라서 바로 노후에는 편안하게 살 수 있고 행복하게 살 수도 있을 거고, 반대로 나의 외로운 혼자 사는 인생을 어떻게 마무리할지에 대한 두려움은 더욱더 커질 것입니다. 자, 행복으로 만들어 가느냐, 두려움의 세상으로 만들어 가느냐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바로 몫이 되겠죠. 이 몫을 오늘 조금이나마 해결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성장 시대, 저출산 시대, 고령화 시대로 진입하다 보니까 우리가 느끼는 것들은 바로 저성장이라는 거죠. 근데 노후 대책을 위해서 내가 가진 자영업, 내가 가진 돈으로 치킨집 나는 하나 오픈할 거야, 이렇게 막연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성장으로 갈수록 자영업자들은 엄청난 경쟁을 해야 됩니다. 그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머리 좋고 몸 튼튼한 젊은이들도 힘든데 나이 들어서 그런 걸 한다는 거는 무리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얼마나 나의 자금을 튼튼하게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지 그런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우리가 뭔가를 사업하다가 돈을 날리면 인생은 끝이 나죠. 돈을 날리는 것보다는 지키는 게 그만큼 중요한 게 미래입니다. 그래서 지켜갈 수 있는 방법 중에 이 방법도 하나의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 보여집니다. 우리가 투자를 할 때도 바로 분산 투자가 필요하듯이 이, 노, 이 부분도 있어서 여러 가지로 반드시 분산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 제가 분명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암에 걸렸을 때 딱 생각이 났던 게 바로 이 암에 대한 병원비는 어떻게 마련할까, 노후는 어떻게 지탱할 거였습니다. 그때 다행히 제가 보험을 들어놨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한 인생 이막에 있어서는 반드시 어느 정도의 자금은 보험을 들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저는 부동산 전문가지만 그때 필요했던 게 바로 보험회사에 나오는 돈이 얼마나 달콤했는지, 정말 제가 보험회사에서 한 육천오백만 원 정도가 나왔더라고요. 암에 걸렸는데 수술비랑 일 인실 병원비, 입원비까지 전부 해서 천만 원 남짓 나왔습니다. 꽁돈이 생긴 것 같았죠. 마음도 울적하고 나한테 암이라는 게 찾아왔기 때문에 두려움도 있는데 그나마 보험회사에서 어떤, 어느 정도의 돈을 지불해 주니까 굉장히 정말 좋았던 그런 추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나중에 나이 들어서는 어느 병이 갑자기 찾아올지 모릅니다. 아무리 영양제 먹고 뭐를 먹어도. 그래서 백 세 시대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의 보험은 나의 안전성으로 들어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기본 생활을 유지하는 거죠. 언제나 변수라는 게 생깁니다. 그 변수에 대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짰을 때는 일부는 매달 매달 내가 사망할 때까지 현금을 또박또박 받을 수 있는 그런 안정자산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제가 예전에 유치원 선생일 때 백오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 일부를 쓰지 않고 또박또박 적금을 했는데 그때 보험을 들었죠. 그랬는데 그때 나중에 삼억을 받을 수 있다는 말에 나도 이제 억 단위의 돈을 받을 수 있어 라고 생각했지만 지금 삼억이 돈인가요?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또박또박 받는다는 의미로 모아놨는데 그 삼억의 가치는 현존 가치가 아니죠. 지금은 그 돈의 가치가 떨어질 때이기 때문에 뭔가 안전하게 내 돈을 확보해 놓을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일부는 연금 보험으로 하고 일부는 또박또박 받을 수 있는 월세. 목적은 월세를 받는 건데 거기다가 현금의 흐름의 가치가 상승을 한다면 부동산의 가치도 똑같이 현금의 가치와 동일하죠. 그래서 부동산의 가치도 올라갑니다. 이렇게 돼서 또박또박 받을 수 있는 안전성으로 부동산을 샀는데 그 가치가 월세를 받는 거 말고도 올라줬다면 노후가 더욱더 든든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획을 짜보면 좋을 듯한데 그런 비용이 바로 이렇게 보시면 될 듯해요. 예전에 현대 압구정동 아파트나 이런 아파트들이 지금보다는 삼십 몇 배 정도 오른 가격이 되겠죠. 이렇게 현금을 쫓아갈 수 있는 거는 은행에 넣어놓는 돈은 맨날 그 자리입니다. 예전에 이천삼 년에 제가 딱 부동산을 하면서 오억을 가지신 분을 봤는데 저는 대출 끼면 큰일 나요. 저는 빚, 빚 없이 사는 게 가장 큰 자랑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분들이 저처럼 대출을 활용하거나 또 전세를 활용해서 집을 샀다면 훨씬 더 많은 돈이 됐겠죠. 제가 이천삼 년에 오백만 원으로 시작했던 동기는 무엇이든지 활용을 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는 물론 용기도 필요했겠지만 이렇게 해서 오르는 물가를 고려해 본다면 반드시 오를 수 있는 자산에 투자를 하는 것이 맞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뭐 부동산 다주택자 잡겠다 이러지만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서 정당하게 등록을 하고 세금을 낸다면 제가 볼 때는 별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여져요. 제일 중요한 거는 상승하는 물가를 따라갈 수 있는 게 무엇이냐라는 거죠. 상승할 수 있는 물가를 따라가는 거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예전에 사놨다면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지만 지금도 수익성 물건, 현금을 또박또박 받을 수 있는 물건들은 늦지 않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나중에 향후에 라면값 오르는 걸 생각하시고 제가 옛날에 어떻게 했어요? 그 잡채빵이라 그래가지고 아침 학교 등교할 때 따뜻한 알빵 같은 게 있었습니다. 그때 그게 오십 원이었던 기억이 나요. 삼립빵 이런 것들 있잖아요. 뭐 크림빵 이런 것들 옛날에 얼마였어요? 십 원, 백 원 했던 게 지금은 천오백, 이천 원이었잖아요. 이렇게 모든 물가들이 오르는데 그 물가를 만약에 내가 은행에 똑같이 돈을 넣어놓고만 있었다면 도, 어, 물가 상승을 반영할 수 없겠죠. 그래서 반드시 투자는 물가 상승을 반영한 투자가 미래를, 미래의 노후 대책을 동반하지 않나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이 들어서 자신감까지 이르는데 이 이를 때 가장 중요한 게 자신감을 채워주는 게 바로 뭘까요? 저는 현금이라고 보여집니다. 그 현금이 되는 거는 바로 월세를 또박또박 받을 수 있는 거고 언제든 팔았을 때 이게 현금화가 될 수 있느냐가 중요해요. 지금은 월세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지방에 투자하시는 분들 있지만 그 물건이 만약에 팔 수 없다면 현금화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팔 수 있는 물건을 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야만 내가 미래가 행복해지고 튼튼해질 수 있겠죠. 그래서 노후 대책 결론은 먼 미래가 아닌데 이러려면 어디에다 투자하는 게 좋을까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실물 자산인 부동산에 투자하는 게 저는 바람직하다고 보여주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투자, 투기가 아니라 결론은 내 아이의 미래를 위한 노후 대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수익, 매달 현금화할 수 있는 안정적인 수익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내가 삼십 대까지 또박또박 뭔가가 나온다면 얼마나 더 든든하겠습니까? 이래서 현금화할 수 있는 실물자산 부동산, 실물자산 부동산 중에 어디에 투자하느냐가 되게 중요할 거예요. 근데 제가 항상 늘 노상 말씀드릴 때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다가구 주택도 지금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죠. 덩어리가 큰 것들은 나중에 팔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소소하게 나올 수 있는 거를 또 어떻게 직주근접형, 또 직장인들이 많은 곳, 영업자가 많은 것보다는 자영업자 많은 것보다는 이왕이면 월급을 또박또박 받을 수 있는 직장이 많은 곳에 투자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그런 지역도 몇 군데로 분리를 해드렸었죠. 강남 지역이라든가 마곡이라든가 명동이라든가 상암동 같은 경우도 직장인들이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그런 곳에 분산 투자해 놓는다면 어느 한 지역이 잘못되더라도 다른 데서 나올 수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대출에 대한 이자에 대한 공포감도 덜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소액 투자로 하고 반드시 환금성을 고려한 투자, 현금화할 수 있는 투자, 지금 월세가 또박또박 많이 나오는 것보다 수익률이 높아, 높기보다는 미래에 바로 내가 어려울 때 팔 수 있는 물건, 그런 걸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후 대책을 하는데 이런 케이스예요. 난 대출 싫어. 지금 대출 규제를 한다고 하죠. 근데 다행히 아파트나 이런 거 외에는 좀 대출이 되긴 되는데 많이 되지는 않습니다. 옛날보다 많이 되지는 않지만 이렇게 하나 사는 것보다는 만약에 내가 삼억 원이 있다면 대출을 활용하거나 전세를 활용해서라도 어느 정도는 몇 채를 분산시키는 게 훨씬 더 결론은 수익률이 높다는 거죠. 한 채를 샀을 때는 백만 원의 소득이 있다면 두 채를 대출이나 전세를 활용한다면 백오십구만 원이라서 거의 오십 퍼센트의 돈이 백오십 퍼센트죠. 돈을 더 많이 소득을 챙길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만약에 금액까지 나중에 올라준다면 어, 원 플러스 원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투자를 하고 아까처럼 왜 소액 투자해야 되는가? 환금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또한 노후에 내가 잘못된 투자를 하면 큰일 나겠죠. 그래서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도 바로 이렇게 분산 투자에 또 소액 투자를 하는 방법이고, 불황기일수록 현금 가진 사람들이 훨씬 더 적어요. 그래서 불황기를 대비한 투자이기 때문에 반드시 소액 투자로 차라리 분산을 시켜서 하는 것이 미래에 대한 노후 대책이 되지 않을까라고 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도 나이가 들면서 점점 이렇게 현실화되는 물건들을 찾는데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똑같은 이심전심의 마음이라 한다면 이런 물건들을 찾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결론은 수요자가 많으면 나중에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팔 수 있다 그랬죠? 어떻게? 비싸게. 그래서 이런 물건에 투자하신다면 미래를 조금은 안심하시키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잘 들어봤습니다. 부동산 바로 알기 오늘은요, 부동산 투자로 노후 대책 세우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봤습니다. 아, 오늘 원장님이 긴 여행을 떠나기 전에 마지막 시간이기 때문에 아직 상담받지 못했는데 큰일 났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세미나를 준비하고 계신다고 하니까요. 잠시 원장님 통해서 세미나 소개 좀 들어볼게요.
네, 노후 대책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두 번 말하고 세 번 말해도 아, 잘못되면 어떡해라고 하는데 부동산은 실물 자산이, 자산입니다. 그래서 어디에 투자해야 될지, 어느, 어느 상품에 투자해야 될지 이런 거 구체적인 거 모르신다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공이 삼일육 영영영영 김정미 원장입니다.
네, 많이들 참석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시간에 어, 굉장히 선별해서 가지고 나오셨을 것 같은데요. 두 가지 물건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매물부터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시간이 별로 없는 관계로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서초동인데 이건 받고 나와서 하나밖에 없는 매물입니다. 그래서 이 분 거리에 있고요. 강남의 매물은 지금 사는 게 딱 좋습니다. 예전에 샀다면 물론 좋지만 거의 마지막 매물이라고 생각하셔도 좋고요. 이 서초동 매물은 왜 더 좋으냐면 롯데 칠성부지와 코오롱부지를 합해서 상업지로, 지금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상업지로 종상향시킨다 하면 많은 직원들이 유입이 될 거고, 그러다 보면 유동인구 유입에 의해서 주변은 월세 가격이라든가 전세 가격 오르면서 매매 가격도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땅값은 반드시 내년에 공시지가에 반영이 될 것이고요. 이런 요인으로 서초동의 마지막에 있는 매물 서두르셔서 준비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자, 총 오 층 중에 사 층이고요. 조만간 준공이 날 예정이기 때문에 실물을 볼 수도 있는 매물입니다. 매매 금액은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더군다나 총 육 층 건물 중에 사 층에 위치했기 때문에 로얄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세료 놓으시는 일억 팔천에서 일억 구천만 원 예약, 예상해 본다면 실투자 금액이 사천오백에서 삼천오백만 원 투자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나 월세 받고 싶어요. 안정적으로 월세 받고 싶어요. 빠짐없이 받고 싶어요. 그 다음에도 또 월세를 잘 놀 수 있어요. 이런 부분 되게 중요하겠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교대역은 대기업과 대학생, 법원까지 겸해있기 때문에 또 더블 역세권이라 안정적으로 또박또박 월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매물들이 나중에 우리가 점점 점점 고령화 세대로 가죠. 이천이십육 년에는 전체 인구의 이십일 퍼센트가 바로 고령입니다. 초고령사회. 육십오 세 이상이 이십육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십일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천사십오 년에는 전체 인구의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가 육십오 세 이상이라는 거죠. 지금 저출산으로 인해서 이런 일이 발생을 하는데 결론은 이런 연령의 사람들이 월세를 받고자 하기 때문에 이런 물건들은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매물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월세는 이천칠십오만 원에서 팔십오만 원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일단은 소액으로 들어가죠. 대출 활용해도 오십오에서 내가 이자를 제하고도 한 사십만 원 정도 챙겨갈 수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이 블록에는 더 이상의 매물이 나오기 힘든 매물이 되겠고 전철역에서 이 분 거리 있는 매물입니다. 자, 개발 호재가 굉장히 많은 지역이 되겠죠. 이래서 롯데 칠성만 입주를 해도 금액은 상승의 효과를 반드시 볼 수 있는 지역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자, 전세를 놓을 시는 삼천오백만 원 정도 투자가 되겠고 월세 시는 칠천오백만 원으로 이자를 제하고도 한 사십만 원 정도 챙겨갈 수 있는 서초동 교대역 이 분 거리 매물입니다.
네, 서초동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서초동 투자할 때 좀 유의해야 할 사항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원장님?
월세를 목적으로 한다면 지금의 현존 가치보다는 미래에 있어서 또박또박 나올 수 있느냐입니다. 월세를 받는 사람들이 가장 생각하는 게 지금 수익률 그렇게 높아요? 이런 부분보다는 앞으로 또박또박 받을 수 있을까요? 임차인 바뀔 때 공실 아닐까요? 이런 부분들 많이 생각하거든요. 그런 부분들 생각해 보신다면 유의사항으로 가지신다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이제 시간 관계상 그동안 수고해주신 김정미 원장님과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방송은 서울경제티비 홈페이지를 통해서 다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무료 문자번호 공일삼 삼삼육육 공일일공 번 통해서 아, 우리 전문가님들과의 상담이 방송 끝난 후에도 가능하니까요. 번호 잘 기억하셨다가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동산 올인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엔딩곡은요. 칠일삼공님께서 신청하신 소유와 정기고의 썸 노래인데요. 이 노래 들으시면서 우리 김정미 원장님의 매물 화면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가끔씩 나도 모르게 짜증이 나. 너를 향한 맘은 변하지 않았는데 혹시 내가 이상한 걸까? 혼자 힘들게 지내고 있었어.
텅 빈 방 혼자 멍하니 뒤척이다 티비에는 어제 본 것 같은 드라마.